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크리스 손오공 방덱 혹시 기억나십니까? 세나가 리부트되고 혼돈의 시간이 엄청나게 왔었죠. 특히 방덱은 그냥 트루드 한 명한테 후두둑 터졌는데 그 당시 때 손오공과 크리스를 사용해서 제가 답을 찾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인기도 제 영상 중에서는 많았던 영상이고 벌써 시간이 꽤 흘렀죠. 참 시간 한번 빠릅니다. 다들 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크리스를 방덱에서 보는 건 오랜만이죠. 요새 즉사덱에서 열심히 활약 중인데, 자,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잠재는 이렇게 갔고요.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크리스가 나름 쏠쏠하죠. 효공으로 상대방 신화 스킬 사용을 못하게 해주고, 즉사도 있고, 상대방이 퇴근할 때마다 우리 편에게 힐을 상당히 많이 해주고, 이게 좀 쏠쏠합니다. 그럼 트루드 나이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나와라. 뭐가 나오니? 오호, 미스트 트루드 공덱. 공덱이죠? 어, 공덱. 요새 은근히 저진영이 많이 나오네. 자, 재앙의 도래 두 통이 왔습니다. 두 통이 왔어. 와, 멋있다. 얜 뭐 있어? 자, 패왕의 기억. 빙결 좀 걸리려나? 안 걸릴 것 같은데. 오우, 걸렸네요. <laughs> 자, 거인의 소나기. 야, 연출 멋있어. 자, 놀아볼까? 연세 안 나옵니다. 연세는 절대 안 나오고. 어, 그래도 트루드가 센데? 자, 무엇고 빠르게. 자, 방패 켜지고 뭐가 나가니? 오호, 손오공 각성기. 재앙이 되겠다. 자, 손오공, 오, 깜짝아. 아니, 안 불렀단다. 시리야. 좋았어. <laughs> 자, 오, 깜짝 놀래라. 자, 저는 지금 스루트 각성기보다 손오공 각성기를 더 선호해요. 스루트 각성기 같은 경우는 진짜 보진으로 만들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트루드를. 그때 진짜 <laughs> 절망적입니다. 와우, 무니. 방금 효공이 엄청났죠? 야, 무섭다. 초코파이. 오, 파이. 어. 자, 만월의 사냥. 지금 앞으로 당겨줘서 애들이 좀 파워가 많이 떨어졌는데, 좋았어, 효공. 쟤네 방패 못 쓰고. 어, 야, 피교체를 손오공이 당했네. 그쵸? 멸망의 일격. 자, 진영 변경이 어떻게 될지. 자, 딜도 한번 넣어주고. 그렇지. 오케이. 야, 파이 딜러. <laughs> 파이 보진이죠? 지금 스루트 효공 때문에 미스트가 각성기를 못 쓰는 것 같아요. 음, 나름 쏠쏠해. 오케이. 방패도 못 쓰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 손오공 한번 터지고. 거인의 소나기. 야, 요번 판은 그냥 스루트가 기술 다 쓰는데? 그쵸? 지금 난리 났어. 어, 철퇴 온다, 철퇴. 자, 상태 이상이 몇 명이나 걸리려나? 야, 한 명 걸리고 크리스는 완전히 퇴근했네. 그쵸?
나의 여인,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자, 대목멸 타격. 자비란 없다. 오케이. 펠리를 보내버렸고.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자, 놀아볼까?
그럼 기대한다.
기대하지마. 어? 기대하지마. 자, 우리 쪽 뭐가 나가니? 재앙의 도래. 이야, 스루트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진짜. 응? 나 쟤 양약 준 적은 없는데? 야, 이거 누가 이길지 아직 모르겠는데? 그쵸?
간다.
설마 내가 지진 않겠지? <laughs> 지진 않겠죠?
이겨주마.
절망 따위
자, 기억의 검풍. 애들이 이제 영혼 강화로 체력도 많이 높아져서 뭐 고뎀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자,
한 방이면 끝.
오늘도 일승. 무겁고 빠르게.
자, 지금 제압도 걸려있고. 자, 저걸 어떻게 풀지? 방패 켜지기 전에 스킬 한번 쓸 것 같은데.
너 정도면 꽤 재밌었어.
야, 난리 났다.
이걸로
세나의 딸. 응?
날 거스르는 자들이
아하, 제압 효과. 잘하면 방패딜 줄 수 있겠는데. 그쵸? 음, 방패딜 들어가겠어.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자, 못 끝내 너는.
지는 건 재미없어.
그렇지. 방패딜로 트루드는 완전히 퇴근하고, 우리는 방패 켜지고 가라. 멸망의 일격. 그냥 뚝배기를 그냥 아자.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야. <laughs> 고뎀 하나는 진짜 좋죠. 끝났어. 스킬 무효와 폭주의 눈까지. 자, 파이도 이제 퇴근했으니까 끝났지 뭐. 깔끔합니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다음 판 보시죠. 오이구, 트루드 보진공대. 트루드 보진공대.
어딜 보는 거냐? 버텨봐라.
야, 보진은 무섭지. 자, 폭주의 눈.
지할 필요 없다. 폭주하라.
야, 진짜 연출 멋있죠? 세자르 연출이 멋있어요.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오우, 세다, 세. 응?
기대한다.
효공 한 이만씩 뜨겠는데? 오케이, 크리스 잘한다. 와, 삼만이네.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자, 방패. 한밤중 무레벨. 그래, 널 기다렸어. 네가 한 번씩 오토바이를 타줘야지. 어? 오케이, 효공, 크리스.
나의 여인, 더 이상 자비는 없.
대목멸 타격. 좋다. 고뎀 한번 넣어주고. 오우, 무겁고 빠르게.
버텨봐라.
어딜 보는 거야?
자, 난동.
걔는 우리를 못 잡을걸.
금단이 무섭죠, 진짜. 와, 한 방이면 끝. 야, 위험하다. 손오공도 터지겠는데?
오늘도 일 지는 건 재미없어.
야, 쎄쎄. 오케이, 방패딜 한번 터트렸고. 그래, 재앙의 도래 두통 한번 해줘야지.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아구니아창. 이야, 이거 한 번씩 봐줘야지 좋지 않습니까?
야!
어? 아구창 한 번씩 봐줘야 돼. 자, 가자. 멸망의 일격. 그냥 이걸로 뚝배기를 그냥 터트려버려.
지는 건 재미없어.
좋았어. 트루드 끝났네요. 우리는 힐도 해주고. 거의 풀피 됐죠? 자, 이거는 뭐 질 수가 없어요. 오케이, 효공.
고작 이런 녀석에게
금단 못 쓴다, 니네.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 재앙이 되겠다.
자, 진영 변경까지. 또 앞으로 당겨주고.
각오는 되었느냐?
연주. 자, 이거는 제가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
뭐 제가 되어
이거는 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쵸?
빛에 쌓인 어둠이 깨어나라.
제피 쏘싸기. 크리스가 오 주년 때 신화각성을 했죠? 그러니까 육 주년 때는 루디가 신화각성을 하고. 이야, 어떻게 또 그렇게 맞아 떨어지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중도의 관철. 와, 즉사.
사냥이다. 갈라져라.
야, 저기 끈질기다 근데. 그쵸? 설마 지진 않겠지 내가?
없는 짓이야.
오케이.
넌 날 막을 수 없다. 아직 형제들이
어우, 펠리르 즉사로 보내버렸고 우리는 풀피. 과연 루디 신화각성으로 주인공 에반이 밀려날지 궁금합니다. 자, 창공의 패왕. 영혼 강화 때문에 어, 에반이 좀 밀려나기가 힘들 거예요. 거의 칠십 강이신 분들이 많죠? full max 강화하신 분들이. 자, 이거 완전 끝난 거기 때문에 확 넘겨버릴게요. 그래, 고생했다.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마지막 판 보시죠. 이야, 프레이야 마공덱. 아, 마덱이네, 마덱. 유리도 있죠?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프레이야가 엄청나게 세면은 이거 지겠다. 야, 프레이야 이뻐 보인다. 요번에 나온 그 세나패스에 들어있는 복장이죠? 미스트랑 지금 프레이야가?
제가 되어
맞나? 어, 그러네.
넌 날 막을 수 없다.
오케이, 재앙의 노래. 프레이야 오니?
천상의 검이 되어 빗발쳐라.
어, 거무 옵니다. 이야, 세다, 세. 어, 연세는 안 나오고.
넌 날 막을 수 없다.
좋았어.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자, 불굴의 방패. 크리스 효공이 은근히 좋죠, 진짜?
어딜 보는 거야?
자, 난동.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죽음의 안개. 자, 괜찮아요. 저희는 또 방패가 바로 켜지기 때문에.
넌 날 막을 수 없다.
오케이. 니네는 방패 못 쓴다. 자, 방패 켜지고. 자, 우리는 뭐가 나가려나?
영광의 나팔을!
각성기. 그래, 멸망의 일격. 그래, 괜찮지. 가자! 아, 고뎀 좋고. 맨 뒤에 누구니, 쟤?
없어.
아, 펠리르. 펠리르 보진으로 됐네. 절멸 옵니다. 하지만 스킬 무효화. 와, 이거 방패 아니었으면은 잘하면 터졌다, 애들. 좋았어.
넌 날 막을 수 없다.
야, 즉사로 프레이야를 보내버렸습니다. <laughs> 자, 펠리르를 앞쪽으로 땡겨버리고.
이런 녀석에게
자, 이것도 뭐, 오케이. 어, 피교체는 누가? 아, 손오공이 질 것 같지는 않죠? 그쵸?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지금 상대방 방패 한 번도 못 쓴 것 같은데, 크리스 때문에. 자, 천지파쇄추 가자! 야, 멋있다.
버텨봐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오케이, 파이는 완전히 퇴근했고, 거친 언어 나온다. 응? 어우, 다크해 애가. 오,
절망 따위는 없다.
기억의 검풍. 과연 요번에 신캐가 누굴까요? 천상계? 천상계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시청자분들은 뭐 카린 이야기도 좀 있으신데, 자, 일단은 뭐 나와 봐야겠죠? 과연 누가 될지. 카린 신화각성 할 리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원래 육, 어, 그 오 주년 때도 기억해보면은 크리스가 신화각성하고 프레이야가 같이 출시가 됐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루디가 신화각성하고 신캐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드는데 혹시 모릅니다 또.
막을 수 없다.
자, 니네는 끝난 것 같다.
나의 열기에 더 이상
제가 좀 편집 좀 할게요.
제 약이 아직.
자, 유리도 보내버렸고, 펠리르.
보식의 시간이다.
야, 연출 보소. 자, 또 끝났죠? 방패 켜지고. 야, 니네는 방패 거의 한 번도 못 썼다.
어두운 빛을
<laughs> 그쵸?
어둠을 감싸리라.
자, 이걸로 완전 신화 스킬 방패 못 쓰고.
도망쳐.
자, 종말의 추적자. 뭐 안 통하죠, 뭐. 오케이, 방패 딜로 쟤는 끝났고, 멸망의 일격. 야, 이걸로 깔끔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미스트도 뭐 끝이지.
머리가.
깔끔하네요. 풀피. 다들 쫄짱 열심히 하시고요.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게임 영상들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